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3년이 보름도 남지 않은 오늘은 12월 17일 일요일 아침이며 리더십 TV 222번째 시간입니다. 리더십 TV는 한국적 감성 리더십 자료 제공을 목적으로 방송을 하며 오늘 주제는 지도자의 리더십은 어디에서 나오는지 조선시대 김응하 장군의 사례를 보면서 오늘날의 정치 지도자와 비교해 보고자 합니다. 광해군 10년의 일입니다. 후에 청나라 태조가 되는 누르하치가 불길처럼 일어나 명나라 땅을 야금야금 먹어들자 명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 누르하치를 협공하는 원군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해온 것입니다. 우리로 봐서는 어려운 요청이었지만 임진왜란 때 도움을 받았던 우리 조정에서는 강홍립을 도원수로 하여 2만 병력을 징발해서 심령으로 편성하여 만주 땅 심하로 진군을 시켰습니다. 이때 선천군수였던 김응하는 심령 중 하나인 자영부장으로 종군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은 몸과 얼굴이 웅장하고 말을 잘 탔으며 날래고 용맹한 장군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공은 용맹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싫어하는 굳은 일이나 험한 일을 항상 솔선수범하여 행동으로 이끌어 나갔기에 그가 다스렸던 선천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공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심하의 전쟁은 불리하게 전개되어 갔다고 합니다. 원인은 오랑캐의 작전이 뛰어나다거나 잘 싸워서가 아니라 우리 진영에서 배신자가 생기고 통솔력이 무너져 병력의 형적 유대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도원수인 강홍립은 일신의 안정과 이익을 위해 오랑캐 쪽에 기순해 버렸고 앞장서야 할 각 영의 장군들은 뒤꽁무니에서 도망칠 명분과 기회만 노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적의 심장부를 해치고 파고든 것은 김응하가 앞장서서 선도하는 좌영 병사들 뿐이었습니다. 오랑캐 6만 명과 싸우면서 세계의 방어선을 뚫고 선도해 나갔으나 갑자기 바람이 불고 안개가 일어 앞이 잘 보이지 않자 따라오던 병졸들이 장군의 뒤를 따를 수 없게 되면서 지리멸렬 아군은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김응하 장군은 후퇴하지 않고 큰 버드나무 밑에 기대어 수백 명의 적과 맞서 싸웠습니다.
군보통인 김철현이 화살을 공에게 집어주면 김 장군은 적을 화살로 대적했습니다. 화살이 다 떨어지자 화살통이 비었습니다 라고 김철현이 말하자 공은 돌아보고 네가 달아나고자 수작을 부리는 거냐고 힐책했습니다. 이에 김철현은 소인이 의리상 장군님과 같이 죽음으로써 도망치지 않음을 밝히겠습니다 하였다고 합니다. 공은 화살을 수없이 맞았지만 두꺼운 갑옷을 입었기 때문에 화살이 몸속으로 뚫고 들어가지는 못했다 합니다. 그리고 화살이 다 떨어지자 칼로 적을 쳤으며 칼이 부러지자 적을 끌어안고 목졸라 죽이기를 숱하게 하다가 적이 던진 창에 맞고 전사를 하고 말았습니다. 공은 죽어서도 칼자루를 놓지 않고 노기가 발발하니 적이 서로 마주 보기만 할 뿐 감히 장군 앞으로 다가가지 못하였다고 우암집에 기록되어 있다 합니다. 또 오랑캐 장군은 만약 조선에 이 같은 장수가 두서너 사람만 더 있었다면 우리가 대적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후회 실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군이 기대어 싸웠던 버드나무가 연류되어 지금도 그곳 지명으로 장군 버들이 남아있다 합니다. 여기에서 부각시키고 싶은 것은 김응하 장군의 용감한 죽음이 아니라 장군은 항상 솔선수범하고 위험한 전선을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리더십이라는 것입니다. 리더십의 가장 기초적이고 근본적인 원리는 이렇게 앞장서는 것이라는 거지요. 곧 지도자는 피지도자의 맨 앞에 서서 위험이나 고통이나 죽음을 무릅써야만이 지도력, 즉 리더십이 강해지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 아무 일도 하지 않다가도 조직이 어려움에 봉착되었을 때 지도자는 남이 힘들어하고 싫어하고 두려워하며 기피하는 일을 과감하게 앞장서 해결하는 것만으로도 지도력, 즉 리더십을 크게 발휘했다고 평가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지도력은 선도력이요 지도자는 선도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만주 땅에 외롭게 서 있을 장군버들은 그 같은 리더십의 지표로서 우리를 마음속에 굳고 푸르게 자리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내년도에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시는 정치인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더십 TV였습니다.